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아비트럼 코인이 이제 바닥을 찍고 저점을 다지고 반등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름대 자리를 돌파하면서 이제 구름대를 올라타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구름대 자리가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무너졌지만 핵심 지지선을 깨지 않을 경우 손절을 짧게 잡고 상승에 베팅해서 추가 대응, 추가 매수 관점, 저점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관점에서 영상 준비해 드릴 거니까 아비트럼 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차트 분석 내용 잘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직접 본격적인 아비트럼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6월 22일 기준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트라이크 코인으로 15% 이상의 소중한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타점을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코인 과거의 변곡을 이탈하고 저항받았던 자리를 돌파 시도하는 자리에서 이제 베팅을 했고 그 결과 지금 하루도 안 되는 기간 동안 21시간 만에 약 17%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0만 원을 매매했다면 하루 만에 170만 원, 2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하루 만에 340만 원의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고요. 한 달 동안 10번의 성공을 기록했을 때 월 1,700, 그리고 월 3,400, 월 최소 1,000에서 2,000 이상 투자 수익을 어디서 유의미한 변곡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베팅, 그리고 그 시세를 반납한 눌림목 자리에서 베팅했을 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창출 가능하니까 혼자서 매매 진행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확인을 해보면요. 지난 3월달 역대급의 거래대금을 수반하면서 시세를 분출하고 56,000달러를 지켜줬는데 그 자리를 이번에 이탈했다가 다시 53,000불 자리를, 그리고 5만 불, 53,000불에 여기서의 저점을 지켜주면서 이제 상승 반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56,000불, 58,000불을 돌파하면서 과거처럼 역헤드앤숄더 패턴 나오면서 이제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위로 7만 불에서 72,000불까지 비트코인이 바닥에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나오게 될 수 있으니까 아비트럼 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이제 눌렀다 반등하는 자리 저점 매수로 대응해서 안정적으로 이제 수익 창출 기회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밑으로 870원짜리 지지선 체크해 드리고요. 자, 2차 지지선 845원 캔들, 그 다음에 845원 이탈하면 마지노선 825원 캔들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 아비트럼 코인이 이제 짧게는 870원 안 깨고 반등하면 홀딩 그리고 단타 추가 매수로 접근해서 반등 노려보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 추세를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하면 어디서 840 그리고 825원에서 반등하는 타점을 저점 매수 기회로 잘 이용해서 물량 확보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이 추세를 깨지 않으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우리 아비트럼 코인 반복적으로 수익 창출해 나갈 수 있는 상황이니까 이 부분 잘 지지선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이제 반등 자리에서 자, 목표가 전략에 대한 부분들을 브리핑 드릴 건데, 먼저 최근에 만들어진 자, 고가 가격 그리고 저점 가격, 저점 가격, 그리고 이제 시간 분봉상 만들어진 뭐 단기 저점과 고점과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선을 가지고 이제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이제 저항대 지지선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저항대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을 타겟해 보면은 먼저 첫 번째 900 자리 돌파하면 940원, 그 다음 1000원, 그 다음 1070원에서 1100원까지 일단은 단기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보면은 4시간 분봉상 과거 3,000원 정도 고점에서 추세를 깨고 낙폭을 확대했고 다시 한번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1280원 그리고 약 1,300원 캔들의 지지선을 거래량 수반하면서 시세를 만들었는데 거기를 깨면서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중장기 목표가 1,300원, 그리고 그 과정에서의 단기 저항대는 얼마로, 870원짜리 깨지 않고 반등하면 940원 돌파 체크, 그리고 이 구간 뚫어내면 추가 시세 1,000원, 1,100원, 그리고 1,300원까지 시세 구간에서 여러분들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은 단기적 관점에서 이 870원짜리 깨지 않으면 밑으로 조금의 하락을 감수하는 것 대비 위로는 940, 그리고 1000, 그리고 1100, 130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요. 자, 만약에 죽더라도, 만약에 손절을 하더라도 20원 정도의 손절, 30원 정도의 손절을 감수하는 것 대비 위로는 얼마까지? 50원, 100원, 200원, 그리고 플러스 구간까지 20원 대비 200원 이상 크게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손익비 좋은 기회니까요. 이 우상향 추세가 계속된다면 오늘 분석해드린 내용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고가 매도 재공략, 고가 매도 재공략, 고가 매도 재공략 반복해서 투자 수익 챙겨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실시간 전략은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 홀더분들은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초대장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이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더 타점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창출해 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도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 우리 알트코인들 그리고 비트코인 상승 턴에 맞춰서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맥점 미리미리 선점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